나트랑의 아파트들이 카드키가 없이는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카드키를 이렇게 찍고 층수를 눌러주셔야지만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는요, 신발을 벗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벗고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신발을 잊어버릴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다들 이렇게 밖에 내놓고 사는데요. 다른 집도 다들 보세요. 살면서 신발을 도둑 맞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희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밤에는 예쁜 야경도 볼 수 있고 또 푸른 바다도 볼 수 있는 게 저희 나트랑 일상 중에 하나입니다. 또 안방에서 바라보는 또 바다 view도 너무 좋아요. 여보, 이제 아침 준비할 테니까 하엘이 좀 깨워주세요.
네. 하엘아, 아침 먹고 학교 가야지. 일어나세요.
네.
잘 잤어요?
네.
얼른 씻고 학교 가자.
Fiddler Joe from Kokomo took lessons on a piccolo. But after seven years or so, he could play a violin. Beneath his whisker chin, he tucked his violin. And when you least expected, Fiddler Joseph would begin on his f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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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ddly dee.
하엘아, 밥 먹어. 밥 먹고 학교 가야지.
밥 먹자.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지? 엄마가 만들어준 게 제일 맛있지? <laughs> 음.
저희 하엘이 점심 도시락이에요. 하엘이 학교에서도 급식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현지 음식이다 보니까 하엘이가 엄마가 싸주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엘이가 좋아하는 반찬들로 또 좋아하는 한식으로 잘, 한식 위주로 많이 도시락을 싸고 있습니다. 또 도시락에는 계란 후라이가 또 하나 올라가야죠.
맛있겠는데?
얼른 먹고 학교 가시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선씨 배불러요? 하일이? 하일이 머리 예쁘게 잘랐네. 만화 주인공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 지선씨가 키우는 다육이에요. 요런 거 생일날 베트남 직원들이 잘 해주거든요. 선물해주면 요거 잘 키워요, 저희가. <laughs> 이거는 저희가 베트남 올 때 사가지고 온 골프채인데 한 칠 년 동안 이십 번 갔나? 우리 지선씨는 한 열 번 이내예요, 간 거는. 칠 년 동안. 저는 한 이십 번 정도. 요즘 우리 하일이가 관심 있어 하는 기타. 음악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런 전자장비라든지 녹음 장비라든지 이런 걸 다 해줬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거 연결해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취미 부자고, 하일이가 또 그림에도 소질이 있어요.
소질이 있는 게 아니고 가끔 그리는 거죠, 그냥.
응. 가끔 이렇게 손으로 그리는데 제 생각에는 꽤 과-, 어, 소질이 있어 보여요. 요즘에 연습하는 게 비밀번호 사팔육이야? 예?
학교 가야 돼요, 하엘이.
학교 가요. <laughs> 우리 아, 아침에 우리 하일이 또 고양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기념품으로 잘 사놔요, 얘가. 잘 다녀와.
잘 갔다 와.
재밌게 놀다 와. 공부하지 말고 놀다가 와. 공부하는 곳 아니야, 학교는. 엘리베이터 누르고. 도로시 빠이빠이. 제가 스물여덟에 결혼했고 저희 아내가 저보다 두 살 연상이에요. 그래서 서른에 결혼했습니다. 이때 참, 근데 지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결혼하고 훅 갔거든요. 근데 아내는 결혼 후에 꽃이 피네요. 이제 요거는 저희 하엘이네 채널 심볼이에요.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해 봅시다. 벌써 시작됐어요, 일과는. 주문 받고 있어요?
네.
저희 집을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건가요?
아, 이미 뭐 공개가 됐는데요, 뭐.
어. 아니, 이거 자꾸 집 가격 얼마인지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댓글에.
집, 집 가격?
예. 이거 사면 얼마냐, 어, 뭐 월세는 얼마냐.
아, 저희 지역이 혼총이라는 지역인데 저희 지역이 메인 지역이 아니어가지고 메인보다는 좀 많이 싸죠.
음.
근데 아파트 가격이 저희 살 때는 저희 한국 가격으로 이거 공개해도 되나?
공개하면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아, 근데 댓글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난 그래서 댓글로 그런 거를 좀 민감한 부분은 안 알려드리거든.
오, 저희는 일억 천에 한국 돈, 한국 분한테 샀거든요.
음. 지금은 그러면 산 지가 몇 년 됐죠, 우리가?
저희는 한국 분한테 어, 사가지고 이제 구입을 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아파트가 외국인이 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 외국인 구역인데도 외국인한테 이제 넘길 수가 없어요.
그치.
이제 팔려면은 베트남 분한테 팔아야 되는 거예요.
한국? 어, 베트남 사람한테.
음, 음, 음.
근데 요즘 또 이제 근황이, 요 동네 근황이 베트남 사람들이 아파트를 많이 구매하고 있어요?
어, 인테리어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요즘 추세가 또 아파트를 사가지고 인테리어 하는 게 또 베트남 이렇게 돈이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의 또 붐인가 봐요.
음.
어, 어, 근데 이게 세컨 하우스인 거야.
부자들, 부자들. 음.
하노이나 호치민 쪽에 사시는데 별장 개념으로 그렇게 우리 옆집도 그렇잖아요.
별장 개념이지. 음. 음.
그러니까 이 층에도 지금 그런 집들이 몇 개가 있는데, 네.
그치.
그래서 요즘 가격이 조금 올라갔다고는 <laughs> 들었어요.
많이 올랐죠?
네, 그래도 올라도 저희하고는 상관없는 게 저희는 그냥 어, 올- 오르든 내리든.
음. 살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는 이 집에 살 거예요. 월세 안 내고.
아, 아 진짜?
어.
아, 딴 집도 다 살고 싶은데. 근데 월세 내, 월세 내는 게 아까워 사실은.
음, 월세 아까워. 맞아.
음.
우리 지선 씨의 모든 걸 제가 이제 또 파헤쳐 드릴게요. 이분은, 어, 약부자예요. 약.
하지 마.
건강식품. 네? 요거 뭐냐면, 이거 베트남에서 되게 유명한 거죠?
아, 이거 롯데마트 요즘 많이 판매하잖아. 한국 분들도 많이 사가시는데 거기라는 베트남에서 나오는 열매인데
꺽. 음.
이게 항산화 또 눈, 눈, 뭐 이러한 갱년 갱년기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갱년기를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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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년기 왔어, 왔어. 어. 이거 대충 설명해요. 이거 또 손님들 이거 또 우리 광고하는 줄 안다. 이거는 제가 먹는 혈압약. 요거는 비타민이에요.
네, 가루 비타민.
가루. 이게 세 알 정도 들어있는 가루예요. 가루고.
또 요거 배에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하고 항상 가스가 차 있는 분들 있죠. 요거 물에다가 백이십 밀리리터의 물에다가 이거 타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제가 지금 벌써 두 박스째 먹고 있거든요.
어, 베트남 약국에 팔아요.
어, 제가 조금 뭐라 그럴까, 이 소화가 잘 안 돼요. 와, 완전히 가스가 해결됐습니다. 요거 이제 맥주 효모 비오틴. 저희는 뭐 이런 광고가 사실은 이메일로 많이 와요. 근데 이제 <laughs> 저희가 그런 광고를 안 해요, 사실은. 예, 그냥 저희가 먹고 싶은 거 사서 먹고 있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또 요거는 알래스카 알티지 오메가 천이라고, 이건 뭐 하루에 두 캡슐 먹으라고 써있는데, 하여튼 이런 거 지선씨가 정말 알뜰하게 챙겨 드세요. 이게, 이게 또 있어요. 요거, 요거 좋아요. 물에다가 타 먹기. 아주 개운하고 레몬 이렇게 타서 먹으면은 소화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먹어보니까. 그리고 저의 최애템 요거, 요거 아리, 아르기닌인데, 요거 먹으면요, 저녁에 조금 이제 눈이 피로하거나 몸이 조금 피로할 때 요거를 바로 먹어요. 액상 타입이거든요. 눈이 번쩍 뜨인다 그럴까? 좀 피로감이 없어지더라고요, 저는. 이거 테프 효소, 어, 식사 후에 요거 효소도 먹고요. 뭐야, 약부자예요? 이게 건강식품 뭐 이거 데일리 혈당. 그리고 이거를 근데 진짜 한국에서 한번 유행이 탔어. 근데 제가 실제로 한번 먹어봤거든요. 요거밖에 안 먹었어요. 냄새가 이게 쿠린내가 나가지고 <laughs> 조금 힘들더라고요.
난 안, 근데 요즘 이런 제품도 잘 나와요.
어, 애사비, 애사비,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잘 나와요.
apple cider vinegar, 이런 제품도 있고.
이런 게 관심이 있으실까?
오, 있지. 자기가 먹는 거 자기 피부 물어보는 사람 많잖아.
음.
이거 뭐야?
그건 이제
질요소 건강 이너팩타? 여성의 질 건강과 요로 건강까지 더블 케어. 예, 이런 것도 먹어요? 이거 뭐야? 이건 왜 먹어?
유산균, 칠유산균, 칠유산, 칠유산.
아, 유산균. 여자, 여성한테 좋은 거잖아. 예, 요런 거. 바이어, 바이어 코어. 유산균이 오백억 마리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이제 또 저희 촬영 장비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여기 고프로 이거 십일. 이거 산지 한, 이거 몇 년 됐죠? 고프로? 일 년 넘었죠?
일 년 넘었죠.
요거 한 일 년 넘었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카메라가 바로 요거. 제가 찍고 있는 카메라는 요거. 디제이아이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 유튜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는 요거 추천해요. 요게 화질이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초창기에 썼던 우리 베트남에서 처음 와서 찍었던 소니 액션캠 에프디알 엑스 삼천, 이거 화질 굉장히 좋, 좋고, 이거 근데 이제 단점도 있어요, 이거는. 근데 수음, 말하는 음성이 진짜 잘 들어가요, 이거는. 막 쑥쑥쑥 박혀요, 말이, 말하는 게. 근데 이제 단점은 발열이 있고 배터리 소모량이 빨리 된다. 그래서 배터리를 제가 한 여섯 개 정도 들고 다니면서 촬영했던 기억이. 제가 그냥 이거 촬영이 가능한데, 확실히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새 거를 구입하면은 전 모델을 잘 사용 안 해요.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거. 이거 디제이아이 그 이거 뭐라 그러지? 드론이라고 하죠. 드론인데 이게 네오, 네오라는 이름의 드론인데, 이게 이 리모컨 컨트롤 없, 없이도 조작이 가능해요. 핸드폰만으로도 조작이 가능하고 언제 어디서든지 빠르게 꺼내서 막 촬영을 빨리 해야 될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촬영을 하기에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단점은 있어요. 바람에 너무 약해요. 이게 기체가 작기 때문에 막 바람 불면은 얘가 막 요렇게 요렇게 기우뚱기우뚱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드론샷을 좀 촬영을 해보니까, 아, 큰 드론을 사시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거는 좀 약간 휴대용으로 급하게 찍을 때는 좋고 셀피로 찍을 때는 좋고, 큰 드론이 확실히 무게감 있고 바람에 영향 잘 안 받고 더 멀리 빠르게 날 수 있고 정확하게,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촬영을 해보니까 또 욕심이 나요. 근데 이제 자, 하일이는 좀 이제 취미가 많은데요. 얘 또 청소하는 취미가 있어요, 얘가.
응?
음. 집에서 오면은 항상 저렇게 청소기 돌리고 자기 자리를 정돈하는 습관이 있어요, 얘가. 이게 저희가 부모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성격이 그래요. 아빠 닮아가지고 깨끗해. 또 우리 집사람은 또 취미 부자예요. 설거지 잘해요.
나 설거지 못해. 안 좋아해.
설거지 굉장히 좋아했어요, 여지껏 제가 결혼한 이후로.
뭔 소리야. 그렇게 그런, 그러기를 바라는 거겠지.
아니, 설거지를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꼼꼼하게.
난 밥을 잘해.
저희가 이제 물도 이렇게 사다가 먹어요. 페트로. 물 사다 먹고, 저희 집은 냉장고가 두 대예요. 이렇게 두 개. 아야, 많이 보여줬다 오늘. 네. 이제 여기는 제 방이고요. 네. 제가 여기서 이제 퇴근 후에 잠, 그냥 잡니다. 바로. 근데 항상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쳐놓지 않고 다 닫아놔요.
바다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죠? 보면은 상쾌하긴 해요. 개운하긴 해. 근데 밤에는 또 야경이 예쁘긴 해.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거 또 제가 설명드려야 돼요. 요거 저희 구독자가 제 낚시하는 영상을 보면서 이거 오징어 잡으라고 에기를, 이거 되게 비싼 에기거든요. 요거를 또 사다가 선물로 주셨어요. 예. 예, 저희 결혼할 때 애기였죠? 예. 저는 결혼하고 훅 갔어요. 완전히 갔어요. 자, 또 뭐 소개할 거 없나? 가방 한번 소개할까요? 가방 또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저희 아내한테 요거 짝퉁이에요, 짝퉁. 루이비통 가방. 요거를 사달라고 했는데 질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이거 제가 사용한 지 얼마 됐죠, 저거? 이거 일 년 됐나요? 일 년 정도 썼는데도 괜찮아요. 음, 진짜 저는 근데 이제 이런 왜 뭐야 이런 거 또 옛날에 일수 가방이다 막 이제 이러셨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사달라 했냐면 제가 카메라 장비를 진짜 많이 넣고 다녀요, 가방에 항상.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저희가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영상 촬영할 때. 그래서 촬영할 때 항상 요, 촬영하기 전에도 항상 이런 데다가 배터리라든지 충전기라든지 별의별 거 다 넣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딱 이렇게 하면 자석 스타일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편해요. 예. 이거 뭐 골프 가방도 되잖아요. 골프 갈 때. 응? 아직 스틱 여기 뭐야 비닐도 안 뗐네. 비닐도 안 뗐어요. 이 안에는 좀 이제 볼펜 넣고 하니까 좀 지저분하게 됐는데, 예. 요렇게. 근데 제가 요즘에 요걸 잘 안 써요. 왜냐? 좋은 가방이 하나 또 제 마음에 드는 가방이 생겼기 때문에 바로 요거, 요거. 요거 이천이십삼 년 모델인데 프라다 거. 짝퉁이야, 짝퉁. 짝퉁. 이거 나일론 재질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거 진짜 편해요. 이게 크기가 대중소로 되어 있거든요. 제 건 중이에요. 중짜리. 이게 진품이 제가 알기로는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이게 왜 편하냐? 자석 스타일이에요. 자석 스타일. 자석 스타일이고 여기 보면은 이게 가죽이 옆에는 끈이 또 되게 캐주얼하게 요런 멋을 낼 수 있도록 캐주얼 가방처럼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지퍼 이렇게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안쪽에 보면 더, 더 좋아요. 이게 왜 좋냐? 진짜 넉넉해요. 저 여기 카메라를 다 넣고 다니거든요. 여기에 뭐 이제 약, 약 있죠. 항상 넣고 다니는 거. 여기에 수납 공간 하나 더 자크 보면은 보면은 이거 퀄리티 되게 좋은 거거든요. 제 거 이거, 이거 완전 특급 S급이에요. 특 S급 선물 받은 거거든요. 우리 쭝거런 형님이 저한테 선물해 줬어요. 이거 요 가운데 요게 요기, 여기 또 자석이 있어요. 자석 딱 하고 열려요. 그럼 요 안에는 저는 약간 귀중품 같은 거, 핸드폰이나 지갑이나 제 이제 또, 아, 촬영 장비 여기 하나 또 있구나. 요거, 요거 우리 지선씨가 맨날 옷깃에 끼고 다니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마이크거든요. 소니 마이크. 이거 십, 십만 원 초반대였나? 제가 한 육 년, 칠 년 전에 샀던 것 같아요. 이거 아내 몰래 요거 유튜브 해보려고 샀는데 지금도 잘 사용, 잘 사용하고 있고, 단점은 뭐냐면은 이게 핀이 C타입이 아니고 이게 옛날 그 핸드폰 잭 그 아시죠? 옛날 거 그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래된 매-, 모델이라는 거죠. 요거 완전 C급. 요거, 요거 지갑 짝퉁, 짝퉁인데 A급. 요거 사용한 지 제가 한 이 년 됐죠? 아, 삼 년 됐나? 이 년 됐나? 이거 괜찮아요. 고야드 거. 고야드 거 질 좋아요. 이거.